이제 됐어?
어, 나 굉장히 천천히 하기 때문에 방송을 보는 사람이 굉장히 이거 왜 이렇게 빠른 것 같지?
어, 오케이.
나는?
어, 지금 이십인데? 저 총 있어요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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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어디 어디 어디?
아, 거기 총 있잖아요, 거기.
그럼 기어야 돼.
기어야 된다. <laughs>
<laughs> 치워. 치워. 다 치워. 웃기냐 이 야. 일어설까?
예, 일어서야죠, 일어서야죠. 예. 예, 아, 앉아서, 앉아서.
앉아서 거의.
예, 자, 자, 왼쪽에, 왼쪽에 건물 있어요. 왼쪽에, 왼쪽에. 왼쪽에 건물 보여.
야, 다 덤벼라.
예, 왼쪽에 건물 보이죠?
장전?
그죠?
껌이지. 내 장전할 줄 알지.
아, 잔다, 잔다. 잔다, 잔다.
R키 누르면 되지. 내 모르는 줄 알았나야.
마, 마, 자신 있나?
마, 어, 뭔데 이거 갑자기. <laughs> 뭔데 씨.
에? 아니, 그, 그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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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아니 뭔데.
마우스, 마우스, 마우스.
아, 아, 그럴 수 있죠.
어, 잔다, 잔다. 창문, 창문에다가 스페이스 갖다 대면은. 아니, 뭐예요? 스페이스를 갖다 대라니까. 일어나서.
아, 네. 제가 앉아있군요.
아, 네, F, F 누르, 들어가세요. 들어가, 들어가.
아, 네. 이 층 가봐도 될까요?
아, 네, 가보시죠. 뭐, 거의 집들이 하시는 것 같은데. 아, 근데 님들 이거 마우스 이거 툭툭툭툭 대는 소리, 소리 들려요?
아, 내가 마우스가 불편해.
거의
피씨방 마우스 최고고요. 이 마우스 굉장히 불편하고요.
그거 피씨방 마우스랑 똑같은 건데? <laughs>
서른네 명 생존했죠. 그중 내가 있다는 거.
야, 많이 살았네요. 와, 잘했네.
감사하죠.
오늘 안에 일 등 가능한 겁니까, 이거?
아니요. 일단 한 번도 안 해봤고요.
아, 아, 오늘, 오늘 할 수도 있잖아요, 그럼. 지금 어디 가고 있습니까?
네, 추. 아, 저 일단은 노란색을
네. <laughs>
<laughs> 이거 아, 제가 자려고.
저기, 저긴 왜 찍어둔 거죠, 근데? <laughs> 아, 살려, 살려고 찍어둔 거예요. 도착했어요, 도착했어요, 노란색.
아, 저, 정말요?
네, 노란색 도착했어요.
아이고, 사라졌네. 어딜 갈까? 이제 <laughs> 좋았어, 여기로 가겠어. 차라고? 달리는 차 말고 이번엔 일어나겠어. <laughs> 뛰어라! 어디 갔어?
저 노란핑 도착했는데요, 근데?
아, 그럼 다시.
<laughs> 이 다음, 다음 장소 정해야죠, 이제.
속보, 충격, 배틀그라운드 이름값 못해. <laughs> 그쵸, 배틀이 아니죠. 그냥 그라운드 게임이죠. 일어서서 달려라고? 맞네. 어? 제가 무서운 장소예요.
거기서 이제 수구리죠?
<laughs>
아, 멋진 센스! 와, 감동입니다. 와, 너무 잘하네요. 아이, 감탄.
어, 저거 자동차 아님?
아, 저거 못 타요, 못 타, 못 타.
아, 못합니까?
네, 못 타요.
어, 낫으로 내 머리를.
어이구, 저거 사람 보이네요. 저거 보여요? 저기? 저기 사람 보이잖아. 안 보여요?
어디, 어디?
저기, 저기, 저기 자세히 봐봐. 풀스백, 풀스백. 여기, 여기 사람 보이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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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죠?
어, 어, 쏘자.
보이죠? 아이고. 네, 이거 곧 쏴, 쏴봐요, 쏴봐요, 쏴봐요. 맞출 수 있어, 맞출 수 있어. 해봐, 해봐, 해봐.
어디 갔어?
해봐, 해봐. 보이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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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죠?
마, 뛰나, 지금.
보이죠, 보이죠?
마, 뛰지 마라.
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, 할 수, 있, 자신 있나?
니가 그 고라니라며.
자, 자신 있나?
뭔데?
그래서 왜 안 쏘시죠?
어디 갔냐? <laughs>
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.
뭐야?
자기장 보이십니까, 지금?
어머.
어머.
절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, 지금?
네, 들어가야 돼요. 와우, 와우.
김 안 되나? 시, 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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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한번, 한, 한번 해보시죠. 네, 괜찮,
네. <laughs>
<laughs> 괜찮을 것 같은데. <laughs> 엉금, 엉금 기어서 가죠. <laughs> 네, 네, 가능합니다.
네, 저는 쫄보기 때문에 저는 기는 것도 잘 쳐요.
가능합니다.
어렸을 때 배웠거든요.
가능합니다. 가능합니다.
걷기 전에 기는 거부터 배웠어요.
혹시 도로에서 기어보신 적 있나요, 그러면?
침대백을 <laughs> 창시하셨다.
아, 팔 등이에요, 팔 등. 오 등 안에 드는 건가, 이렇게?
풀에 숨어! 여기가 바로 너의 에이스다! 루피! 기어, 기, 맞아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길 수 있어. 길 수 있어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시간 없어. 삼십 초 남았어, 삼십 초.
삼십 초 남았어.
삼십 초 남았어, 삼십 초.
미치겠네. <laughs> 맞음, 나
삼십 초 남았어. 이거 기어 못 가요, 기어서. 기어서 못 가요! 달려!
총 맞으면 아프니까요.
예, 청, 청야.
자기장 맞고 죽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, 남한테 죽을 바에 그냥 전기에 맞고 죽겠다.
아, 이거 제가 기다려봐. 어,
저 바로 앞에 사람 있는데요, 그거. 보이죠? 바로 앞에 사람 있다니까?
누워. <laughs>
바로 앞에 사람 보이잖아요. 저거 보여요?
아, 저,
저기, 저, 저 막 움직이잖아.
아, 네. 제 저 쏘려고 이렇게 있는 거죠.
네네네. 아니야, 아니야. 기만 몰라, 기만 몰라. 아니, 자기, 자기장 와요, 자기장 와요.
기분 몰라?
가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기면 안 돼, 기면 안 돼. 자기장 맞아요, 자기장 맞아.
달려!
달려, 달려! 달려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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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컨트롤, 컨트롤, 컨트롤.
뭔, 어, 뛰어, 이 새끼야!
달려, 달려! 총 내려, 총 내려, 총 내려. 총 내려, 달려, 달려.
셀프 좀비 통닭 센스 있었어요.
달려, 달려, 달려.
하지만 우린 게임을 재밌,
달려, 숙여, 숙여, 숙여. 어, 어.
재밌으려고 하는 거예요.
네, 회복해요, 회복, 회복, 회복.
세 명 생존했어요.
와, 탑 쓰리인데요. 이거 가능한가요?
좋습니다.
가능한가요, 이거?
우리
아, 자기장, 자기장 실합니까, 이거?
와우.
자기장 들어왔어요, 지금?
자기장.
어, 자기장 지금 템 누나 자기장 들어왔어요.
아, 네, 저 앞에 바로 사람 있습니다.
쟤네 둘이 싸웠으면 좋겠어요.
아, 이제이를 노린다. 아, 역시 배우 보고 배웠죠. 싸하지 않아요?
총 들어래. 총 어떻게 들어?
이야, 마우스 컨트롤 미쳤어요. 저 바로 앞에 있죠. 바로 앞에 있어요. 진짜, 진짜 바로 앞에 있어요.
이 새끼. 나 봤나봐.
<laughs> 욕, 욕하지 마요. 욕하지 마요. 네, 바로 앞에 있습니다. 바로 앞에 있어요. 쟤도 몰라요. 근데 몰라요. 몰라요. 잡을 수 있어요. 어, 몰라요. 잡을 수 있어요. 잡을 수 있어요. 안 돼!
탑 텐 달성했는데 뭐야, 나 이거 사진 찍어야 된다. 기다려봐.
아, 아, 네, 이게 기적 같은 순간입니다.
기다려봐. 기다려봐.
와우, 네, 네, 템나, 네.
나 이거 솔직히 아
탑 투를 기록했습니다. 근데 영 킬이에요, 중요한 건.
잠시만요. 지금 자랑을 좀 해야 돼서 전화 연결 한번 해보도록.
아, 네, 잘했습니다.
어, 와 이러다, 어, 왜?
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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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등 했음!
어?
이 등 했음!
아, 진짜?
<laughs> 나 방송으로 했는데 뭐라 해? 간디 메타라 차라, 차마 사람을 쏘실 수 없었다. 제가 기어다니는 걸 본 건가요?
그렇죠. 기어다니는 거 본 거죠.
<laughs> 했냐나?
<laughs> 아, 네, 앞으로 가요, 앞으로. <laughs> 아, 저저래요. 저저래요. 지제.